안녕하세요. 박나긋입니다. 제가 최근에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한동안 그 책에 매료되어서 좋은 습관 만들기에 정말 크게 몰입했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매일 계단 운동 습관은 여전히 순항 중입니다. 이 좋은 습관을 통해서 매일 작지만 강한 성공의 경험을 쌓고 있는데요. 더하여 체력도 비약적으로 좋아져서 이제 퇴근 후에도 예전보다 지치지가 않네요. 그래서 더 많은 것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 인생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도 조만간 잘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어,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는데요. 영상 몇 개 올리다가 반응이 없으니까 쉬고, 조금 올리다가 쉬고, 또 조금 하다 말고 쉬고, 꾸준하게 진행하지 못해서 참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수도 조회수도 미미했겠죠. 이번에 아주 작은 습관의 힘과 시스템이라는 책을 읽고 어, 꾸준함, 습관, 그리고 시스템에 관해 정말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재도전입니다. 시스템을 만들어서 꾸준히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제 유튜브 진행 상황을 말씀드려보는 건데요. 음, 최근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기 전에 제 구독자는 약 이십 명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을 읽고 이렇게 표현하면 매우 우스워질 수 있지만 어, 삼십 명 넘게 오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 여러분은 다음 질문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만약 맛집 블로거라면 다른 블로거가 성공했으면 좋겠나요? 아니면 실패했으면 좋겠나요? 여러분이 만약 유튜버라면 나와 비슷한 주제를 가진 다른 유튜버가 성공했으면 좋겠나요? 아니면 실패했으면 좋겠나요? 저는 책을 주제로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버인데요. 이 책이라는 주제에 있어서 구독자 수나 뭐 조회수에서 이 분야 탑인 유튜버분이 계십니다.
그분을 가칭 책튜브님이라고 지칭해 볼게요. 책튜브님은 아주 오래전부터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하고 계시고 그 분야에서 독보적인 구독자 수나 조회수 그리고 영향력을 갖고 계세요. 그렇다면 같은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저는 그분을 저주하고 채널이 망했으면 좋겠고 그 반사이익으로 그 자리에 내 채널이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할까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책튜브님의 채널이 더 잘 되고 더 성장하길 바랍니다. 꾸준히 영상을 올려주시는 것에도 감사하게 되죠. 그 이유가 뭘까요? 어느 분야든지 그 분야에서 일 등을 하고 선도 역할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먼저 시장을 개척해놨기 때문에 후발주자, 후발대가 진입할 수 있는 거죠. 마치 얼음으로 뒤덮인 남극 바다를 거대한 쇄빙선이 얼음을 뚫고 지나가면서 길을 만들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마라톤을 하거나 자전거 라이딩을 할 때에도 선두주자가 공기의 마찰을 온몸으로 맞아가면서 후발대가 편하게 이동하는 것을 돕는 것처럼요. 선두주자가 있기에, 선발대가 있기에 새로운 꿈을 꾸는 우리는 늦게 출발했다 하더라도 선두주자가 외롭게 고군분투하며 닦아놓은 그 길을 보다 수월하게 나아갈 수 있거든요. 제 유튜브 채널만 해도 그렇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어플을 통해서 나의 채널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나의 영상을 어떻게 보고 오는 건지, 알고리즘이 어떻게 떠서 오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하트를 붙인 영상들이 선두주자의 추천 동영상으로부터의 유입된 사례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의 알고리즘은 가장 유입이 큰 경로가 바로 책튜브님이었어요. 바로 이 분야 일 등 유튜버시죠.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그분의 채널에 가서 처음으로 댓글을 달아보았습니다. 일면식도 없지만 존경의 의미를 가득 담아서요. 그런데 화답을 해주셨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순간 어디에선가 나와 같은 시험을 준비하는 나의 경쟁자가 있음에 감사하세요. 내가 사업가라면 나보다 먼저 시장을 개척하여 고군분투하는 선도 사업가에게 감사하세요. 내가 블로거라면 파워블로거에 감사하고, 내가 유튜버라면 동일 주제의 십만, 백만 유튜버에게 감사하세요. 저도 제 알고리즘에 뜬 같은 주제의 작은 유튜버 분에게 진심 어린 댓글을 달아보았습니다. 제가 감사한데 오히려 제게 감사하다니요. 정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미란 선수께서 유퀴즈라는 채널에 출연하셔서 말씀하신 부분을 캡처해 왔습니다. 여자 역도계에서 올림픽 금메달을 따신 그 분야의 선두주자이자 일 등의 메시지입니다. 유퀴즈에 출연하신 장미란님께서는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시합을 하면 상대가 잘하길 바라세요? 아니면 못하길 바라세요? 그러자 유재석 및 조세호님께서는 솔직하게 말하면 못하길 바라죠 라고 대답합니다. 장미란 선수는 말씀을 이어갑니다. 그 전에는 막 떨거라 떨거라 이런 마음으로 경쟁 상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여전히 상대의 실수를 바라고 있던 때에 그 순간 너무 부끄러웠답니다. 스스로가. 내가 일 등 하고 싶으니까 상대가 어떠한 노력을 했든지 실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너무 부끄러우셨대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을 고쳐서 생각하셨답니다. 무상상아, 너 준비한 거 다 해라. 내가 준비한 거 다 할 테니까. 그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임했던 경기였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나셨대요. 그런데 너무 좋아하고 있었더랍니다. 스스로가요. 시합이 끝났는데 잠이 안 오셨대요. 가슴에 설렘과 두근거림이 계속 남아 있었답니다. 아, 내가 좋은 승부를 했구나. 그렇게 마음적으로도 성장을 하셨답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배울 게 너무 많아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성장을 위해서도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